네, 자, 이번 시간은 가타카나의 나니누네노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나, 니, 누, 네, 노. 네, 가타카나의 나니누네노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도저. 네, 자, 가타카나로 나니누네노 쓰는 연습부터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펜과 종이를 준비하셔서 같이 써주세요. 자, 나부터인데요. 나 히라가나는 이렇게 썼어요. 일, 이, 삼, 사. 이것이 나였습니다. 이번에 가타카나는 이렇게 써요. 해볼까요? 일, 이. 이것이 나입니다. 쉬워졌죠? 네. 자, 니. 니는 히라가나는 이렇게 썼어요. 이, 니, 삼. 네, 이것이 히라가나 니. 자, 이번에 가타카나는 숫자 니, 이처럼 생겼어요. 이, 니. 이것이 니입니다. 자, 느. 느는 네, 히라가나 조금 어려웠죠? 한번 써볼까요? 이, 니. 이것이 느였습니다. 네, 그런데 전혀 다르죠? 가타카나는 이거예요. 해볼까요? 이, 니. 여기서 포인트는 여기를 통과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시스세소 할 때 수, 수 생각나요? 가타카나로 이렇게 썼죠. 네, 여기 통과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 이렇게 통과합니다. 이것이 누. 자, 네입니다. 네, 히라가나는 이거였어요. 이, 니. 이렇게 마지막까지 이것이 네였는데요. 가타카나는 이겁니다. 따라서 보세요. 이, 니, 삼, 시. 네, 이것이 네입니다. 마지막으로 노. 노는 히라가나가 이거죠? 이, 지 이렇게 한 번에 썼습니다. 자, 가타카나는 어, 아주 쉬워 보이죠? 네, 조금 기울이면서 이렇게 쓰면 노입니다. 네, 잘했습니다.
네, 자, 따라해 주세요. 나이프, 나이프, 뉴스, 뉴스, 카누, 카누, 네크타이, 네크타이, 노트, 노트. 네, 이번 시간은 나니누네노에 대해서 했습니다. 다음 시간은 하, 히, 후, 해, 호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